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조금만 조리하면 한상 차려 외식 기분 낼 수 있는 밀키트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맛집 이름을 붙여 그 집 음식을 그대로 옮겨왔다고 강조하는 상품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발품뉴스 윤정식 기자가 밀키트를 조목조목 뜯어봤습니다.
마트 식품 코너로 오면 저는 이렇게 반찬 코너부터 먼저 찾습니다. 자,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거는 다 조리가 끝난 상태잖아요. 요즘에는 이런 게 인기라고 하더라고요. 이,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반조리 상태로 포장된 음식, 바로 밀키트입니다. 아니, 순대곱창, 뭐 찹스테이크, 여기 뒤에는 짜장면에 뭐 된장찌개, 뭐 파스타까지. 집에서 약간만 조리를 한다면은 가족들 식성대로 한 식탁에서 골라 먹을 수가 있는 거죠.
한식, 중식, 양식, 일식은 물론 맛도 원주식, 대구식, 광주식 등 지역별로 나뉩니다. 유명 음식점 조리법을 따른 이른바 맛집 밀키트도 있습니다.
너무 집에 있다 보니까 음식은 먹고 싶은데 밖에서 먹을 수 있을 만큼의 맛을 느낄 수 있어서 가끔씩 사용하고 있습니다.
막국수 밀키트를 내놓은 경기도의 한 음식점입니다. 밖은 몰려든 사람들로, 안은 음식 준비로 전쟁터입니다.
지금 시간이 점심시간을 훌쩍 지난 오후 한 시 사십 분입니다. 아직도 기다리는 줄은 이렇게 많습니다. 밀키트로 간단히 집에서 해 먹어도 될 텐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직접 찾아왔을까요?
한참 식사 중인 손님에게 다가가 물어봤습니다.
이거 밀키트로도 나와 있거든요. 혹시 드셔보셨어요?
네, 먹어봤죠. 그거는 건면이고 이거는 생면이고 그거는 그 나름대로 또 매력이 있어요.
제가 마트 가보니까 이거 밀키트도 팔던데 이거는 왜 내놓으신 건가요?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손님들이 잘 못 오시잖아요. 이렇게 아쉬움을 어떻게 하면 좀 달래드릴까 해서 저희가 식품기업이랑 같이 협업해서 만들게 됐어요.
말 그대로 열풍. 이제 밀키트만 파는 전문 매장도 있습니다.
물을 조금 덜 넣으신 다음에 간 한번 보시고 넣으시면 돼요.
밀키트 열풍은 숫자로 나타납니다. 사 년 전 백억 원 규모였던 국내 밀키트 시장은 올해 삼십 배가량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너도 나도 만드는 밀키트 중에 좋은 제품을 고르는 방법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이 야채가 지금 싱싱한지를 눈으로 보실 수 있는 제품을 직접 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사, 오일 안에는 먹을 수 있는 제품이어야 돼요. 근데 그 이후 일주일 이후가 되는 유통기간이다. 그럼 밀키트가 아니죠. 그건 냉동식품에 가깝기 때문에.
수많은 밀키트들은 신선도 경쟁 중입니다. 온라인에서 문어 요리를 직접 주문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밀키트를 만드는 산지로 직접 가봤습니다.
여기는 경남 거제 장승포항입니다. 지금 어선 한 대가 밤샘 조업을 마치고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저 배에는 어제 제가 주문했었던 문어 미역국수 밀키트, 그 안에 들어가는 문어가 들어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근데 그 문어 기다리는 사람 저 말고도 또 있습니다. 항구 바로 앞에 있는 밀키트 제조 공장에 있는 노동자들입니다.
회가 다 짜 바로 꺼내는 통발. 그 안에는 문어가 한가득입니다. 일단 수족관에 들어간 문어. 출근한 직원들은 함께 잡아온 키조개와 함께 손질에 들어갑니다. 바로 이어지는 진공 포장. 신선도 유지를 위해 공정을 최대한 단축합니다. 그리고 밀키트 제조장으로 향합니다.
지금 만들고 계신 게 뭐예요?
문어오리탕 밀키트입니다.
이거 지금 방금 올라온 건가요?
예, 저희는 이십사 시간 안에 바로 소비자한테 보내드립니다.
밀키트 바람은 코로나가 지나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맛부터 신선도까지 소비자의 눈길을 잡는 경쟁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JTBC 윤정식입니다.